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족여행을 하는 날입니다. 가평에 실내 동물원이 있다 그래가지고 무타리와 와이프와 구경하러 왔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가평의 신비동물원이라고 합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동물원 요금표입니다. 확인하세요. 실내 동물원 전경입니다. 쭉 인테리어가 엄청 시원하게 돼 있어요.
안녕.
뭐야, 수달이야? 우와, 겁나 귀엽다. 수달 삼형제. 이거는 금붕어야 뭐야? 흰색이니까 백붕어라고 그래야 되나? 와, 엄청 많네. 먹이 주는 줄 알고 모이고 있네. 우와, 이거 뭐야?
그건 만져도 돼?
어, 우와.
어, 등은 이렇게 돌아가서 등은 만져도 돼.
와, 이렇게 돌아다니네. 우와, 오, 일로 온다. 거북 이름이 뭐지 이거? 그냥 육지 거북인가? 아니, 입에다 넣어줘야지. 무타리가 먹이를 주고 있어요. 와, 잘 먹는다. 아이고, 떨어뜨렸어. 그렇지, 잘 먹었어. 이쪽은 파충류 존입니다. 이구아나도 있고 여러가지 파충류들이 있어요. 가까이서 봐봐. Prairie dog, prairie dog이에요. 뭐하고 있지? 뭔가 오물오물 하고 있는데 뭐 먹고 있나? 여긴 앵무새 밥 먹고 있네.
여기 엄청 더 크다. 얘는 하얀애.
야, 얘는 더 크다. 하얀 앵무새 엄청 크네. 거북.
이거 아주 작은 거 있다.
어, 작은 애도 있고, 그치?
야, 거북이 가족이다. 이거 봐. 아빠 거북이, 엄마 거북이, 애기 거북이까지. 거북이 가족이에요. 대가족이네. 이거 봐. 야, 이구아나 봐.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 어, 겁나 크다. 오잉. 야, 이 카피바라가 돌아다니고 있네.
진짜야?
맞아.
어, 진짜 거북이.
자고 있어?
어, 만져볼래?
어, 자나봐.
거북이가 자고 있네요. 어때, 무타라?
나무 같은 거.
말 걸어봐.
안녕?
어잉? 야, 이 돌아다니는 카피바라가 있어요.
이거 달라고.
야, 먹을 거 줘봐. 자, 무타라. 아, 무타리래. 카피바라야, 오이 먹어. 아이, 무타라, 먹여줘야지. 카피바라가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어서 먹이를 줄 수 있어요. 또 줘, 또 줘. 거북이들 사이에 카피바라. 자. 아, 잘 먹네. 카피바라 엉덩이 한번 만져봐.
그치.
그렇지. 먹이가 조금 남아서 무타리가 카피바라 주려고 또 쫓아가고 있습니다. 얘도 주는지 알고 바로 오네. 자, 한번 줘. 입 벌리는 거 봐. <laughs> 아, 귀여워. 야, 잘 먹는다.
어이, 잘 먹네.
맛있어?
이제 없.
야, 얘가 애교를 부리네. 더 달라고. 그지? 고개 봐. 야, 고개 꺾이겠다. 꺾이겠어. 없어, 이제. 다 먹었어. 어, 우파루파다. 우와, 우파루파다. 굉장히 귀여운 우파루파. 근데 무타리가 더 귀엽죠. 야, 우파루파 두 마리가 세 마리야?
세 마리. 여기 다 모여있네.
Oh my god.
미니 메추리.
아래에는 미니 메추리 엄청 많네. 몇 마리야 이거? 우와. 무타라 이거 봐. 이거 라쿤 아니야? 라쿤 맞지?
이거 봐. 엄마는 얘가 귀여워.
어, 얘 봐. 이렇게 라쿤은 물에다 뭐 씻어 먹는데 맨날. 저 지금 물에 씻고 있네. 희한하네. 거북이한테 계속 관심을 보이는 무타리. 무타라, 거북이 키우고 싶다고?
응.
집에다 못 키워, 이거 힘들어. 옆쪽에 너무 귀여운 토끼들이 밥을 먹고 있어요. 입 오물오물 하는 게 굉장히 귀엽죠. 어잉, 카피바라가 뺏어 먹으러 왔다. <laughs> 무타라, 얘네 봐봐. 야, 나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봤어. 이 이름이 뭐야? 비단 마모셋이라고 합니다. 야, 머리 스타일이 약간 헤이아치 같은데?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어요. 봐.
바위 너구.
바위너구리? 바위너구리라고 합니다. 맛있게 먹고 있네. 얼굴 좀 보여줘봐. 바위너구리입니다.
기니피그.
기니피그. 와, 몇 마리야 이게?
근데 얘네 번식을 너무 잘해갖고 엄청 많아.
이야, 이거 한 번 애기 날 때마다 뭐 여덟 마리씩 낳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어, 이게 지금 속에는 다 애기잖아.
이야, 어, 너무 많이 번식한 거 아니야?
그릇 속에 있는 거. 저 옆에도 있어.
이야, 이거 어떡하냐? 이야, 몇 마리야? 무타라, 여긴 뭐야?
몰라?
어? 저기 있다.
우와.
뭐야 이거? 목에?
몰라?
미어캣.
미어캣?
어, 귀여운 미어캣이 엄청 많아 여기도. 우와, 몇 마리야? 밥을 먹고 있네요. 어, 이 친구는 나를 보고 있었어. 이 녀석 나를 관찰하고 있네. 와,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그죠? 귀여운 미어캣이었습니다. 무타리가 완전 거북이만 보면은 꽂혀가지고 계속 쳐다보네. 야, 이 친구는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 같은데 형님 아니야 이거? 가까이 가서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야, 얘는 거의 애교쟁인데 애교쟁이. <laughs> 앵무새한테 시선이 가니까 자기한테 <laughs> 이게 어 바로 그냥 누워가지고 집중시키는데 약간 스타성이 있어 카피바라 얘가. 안녕 한 번만 해줘. 안녕. 우와, 했다. 동물원을 둘러보고 있는 우리 무타리. 앵무새 간식 주기.
손바닥 한번 쭉 펴보세요.
무타리가 앵무새 간식 주기. 자, 과연 야, 한 번 더 간식 주기. 먹나 먹나?
이 친구 말고 다른 친구가.
예. <laughs> 지 친구는 배가 좀 불렀네. 이 친구가 이제 간식을 먹나? 당첨. 자, 간식 먹기. 아, 잘 먹는다. <laughs> 잘했어요. 무타라, 여기 악어 있어. 오른쪽, 이쪽, 이쪽 봐봐. 여기 악어 있어.
거북이 있는데?
아니, 이거, 이거는 거북이고, 이건 남생이. 남생이고. 잠깐만, 얘 지금 뭐 하고 있어? 스트레칭이야? 아니, 다리, 뒷다리 피고 있는데?
누가?
어, 몸 말릴 때 저러는 거.
얘?
말리는 거야? 스트레칭 하는 줄 알았네. 어디 있는 찾아봐, 악어. 어디 있게?
여기 봐.
여기.
여기 있지. 이야.
얼굴 봐봐.
우와. 어우, 악어 눈빛 봐봐. 야, 난 얘, 얘네들 눈빛이 왜 이렇게 무섭냐? 살벌한데? 심기 거슬리면은 그냥 아작날 것 같은 그런 눈빛의 악어입니다. 이렇게 신비동물원의 이모저모였습니다. 이렇게 신비동물원에서 구경 잘 마쳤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